おい、カット。
ありがとう。置いちゃってください。
보고듣는 인물위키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생으로 현재 스무 살 일본 여배우 나가노 메이 편입니다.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 에이비형이며 스타더스트 프로모션 소속 배우입니다. 이번 나가노 메이 편은 일 부 나가노 메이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 부 씨엠 모음으로 이루어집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세 살 연상의 오빠가 있습니다. 사츠키라는 이름의 고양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스카우트 당시에 같이 있었던 엄마는 거절했지만 나가노 메이 본인은 연예인이 되면 좋아하는 프로그램인 샤베쿠리 공공칠에 출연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엄마를 설득해 소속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한국어를 공부하는 중이라고 말한 적이 있으며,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가노 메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라면이에요. 라는 말을 한국어로 했습니다.
韓国語勉強中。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가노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라면이에요. 合ってるかわかんないけど、お友達に教えてもらっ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 놀러 두 번 한국을 다녀갔습니다. 신오쿠보 코리아타운에서 파는 한국식 빙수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키치조지에서 스카우트되고 이천구 년 영화 하드리벤지 밀리 블러디 배틀에서 아역으로 데뷔합니다. 이천십 년부터 패션지 니코푸치로 레귤러 모델을 맡아 이천십삼 년 유월부터는 자매지 니콜라의 모델로서 활동했습니다. 닉네임은 메이입니다. 이천십 년의 드라마 강철의 여자에서는 주인공 하가 이네코 배우 키치세 미치코의 초등학교 시절을, 이천십삼 년 대하 드라마 야애의 벚꽃에서는 야마카와 토키와 배우 사토 미유키의 소녀 시절을 연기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영화 내 이야기에서 오디션을 거쳐 히로인 야마토 린코 역에 발탁되었지만 영화의 흥행은 다소 기대 이하였습니다. 하지만 고우다 타케오 역을 위해 체중을 늘려가면서 열연한 스즈키 료헤이가 화제가 되었고 덩달아 영화 홍보 방송에도 제법 나왔습니다. 순수하고 풋풋한 여고생 역할을 연기 경험이 얼마 되지 않는 것을 감안하면 비교적 잘 해냈다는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 연속 드라마 목소리 사랑으로 드라마 첫 주연을 맡았습니다. 팔월부터는 잡지 세븐틴의 모델로서 활동 중입니다. 이천십육 년 드라마 언젠가 이 사랑을 떠올리면 분명 울어버릴 것 같아의 아리무라 카스미의 친구인 보육사 후가나와 레이미 역으로 출연하였으며 엔에이치케이 대하 드라마 사나다 마루의 센히메 역으로도 출연하였습니다.
私が江戸へ戻る。鎖をめぐり大御所様に掛け合ってみては。
이천십칠 년 드라마 슈퍼 샐러리맨 사에나이시 팔 화에 특별 출연하였고 드라마 우리들이 했습니다에 아오카와 렌코 역으로 출연하였으며 다수의 영화에도 출연하였습니다.
私今までスーパーウーマンやってきたけ ど体力の限童貞だし今じゃ誰もいない。上がってかない？
이천십팔 년 엔에이치케이 아침 드라마 절반 푸르다의 히로인 니레노 스즈메 역으로 출연하였습니다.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는 엔에이치케이 아침 드라마답게 오디션 경쟁률이 치열했으며 이천삼백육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되었습니다.
すごい楽しく楽しく可愛 くもう現 場もすごい楽しいんですけど、あの 今回出てた宇宙 人とはに かいめの共演だったんで すけど、 実はあの 宇宙人さんにんの三姉妹っていうこと。
이천십팔 년 브레이크 여배우 랭킹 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본의 젊은 여배우 중 히로세 스즈, 하마베 미나미와 함께 차세대를 이끌어 나갈 유명한 배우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드라마 삼 학년 A반 지금부터 여러분은 인질입니다의 카야노 사쿠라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화 너는 달밤에 빛나고의 와타라세 마미즈 역으로 출연하였습니다.
私除名ゼロなんだ。私がしたいこと。
이천십 년부터 패션 잡지 니코푸치, 니콜라, 세븐틴에서 모델로 활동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의류 브랜드 레피피아마리오 모델을 맡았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고교 축구 선수권 대회의 제십일 대 응원 매니저에 발탁되었습니다. 초대 호리키타 마키, 이 대 아라가키 유이, 삼 대 키타노 카이, 칠 대 가와구치 하루나, 십 대 히로세 스즈 등 유망한 신인들이 주로 맡아왔던 역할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일본의 스타 등용문으로 유명한 칼피스 워터 씨엠의 십삼 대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엔에이치케이 홍백가합전 심사위원으로 참석했습니다. 십 대라는 사실을 알고 놀란 유명인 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連続テレビ小 説半分青いがしちがつみっか から放送されます。
드라마 절반 푸르다에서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폭넓은 연령을 연기했다는 점에서 틀림없이 이십 대 이상의 여배우라고 생각한 사람이 다수였을 겁니다.
この作品 は私演じる高度 成長期から現代 まで駆け抜ける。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먹을 정도로 소금라면을 무척 좋아합니다. 패션에 관심이 많습니다. 캐주얼하게 입는 걸 좋아합니다. 남자가 차려입는 모습을 보고 그런 옷 멋있게 입을 수 있어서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운전을 좋아하며 모든 종류의 운전면허를 취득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여행을 좋아합니다. 여행지에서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어떤 곳이 좋은지를 물어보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노래 듣는 걸 좋아하고 콘서트도 많이 다닙니다. 취미로 기타와 드럼을 칩니다. 좋아하는 가수는 에이코, 아무로나미의 Dreams Come True 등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동아리로 육상부를 했을 정도로 달리기를 좋아하는데 실력도 그만큼 좋습니다. 개그맨 나카야마 킨리의 팬입니다. 어느 날 친구가 웃긴 동영상이 있다고 하면서 나카야마 킨리의 동영상을 보여줬는데 너무 웃겨서 팬이 되었다고 합니다. 촬영이 힘들 때마다 종종 나카야마 킨리의 동영상을 본다고 합니다. 드라마 홍보차 나온 방송에서 나카야마 킨리와 콜라보를 했습니다. 동료 연예인들 중 아사미 히메카, 나오, 카논, 오오토모 카렌, 요코타 마유, 히로세 스즈, 이마다 미오, 카와에이 리나와 사이가 좋습니다. 아사미 히메카와 가장 사이가 좋습니다. 스카우트 돼서 소속사에 들어갔을 때 처음 만났고 서로의 집에 놀러가서 같이 자거나 가족여행을 같이 가기도 하는 등 초등학교 때부터 가장 친한 단짝으로 지냈다고 합니다. 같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방송에서 히로세 스즈를 흉내내기를 자주 합니다. 히로세 스즈의 억양까지 완벽하게 따라하며 굉장히 비슷한 편입니다.
じゃあ広瀬すずちゃんやります。お、はい。広瀬すずです。一緒にカルタしよう。あ、似てる似てる。似てますよね。似てる。え、似てますよね。
요코타 마유, 오오토모 카렌은 세븐틴 표지를 같이 찍으면서 급속도로 친해졌습니다. 친해진 이후 셋이서 잡지 촬영을 많이 했습니다. 서로의 이름을 따서 카렌 마유메이라는 트레이드 마크를 만들었습니다. 방송에서 사토 타케루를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토 타케루를 타케짱이라고 부를 정도로 사이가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 엘란도르상 시상식에서 나가노 메이의 축하 게스트로 사토 타케루가 나왔습니다. 출연작으로는 실사 영화의 이천구 년 하드리벤지 밀리블러드 배틀에서 아역으로, 이천십 년 지브라맨 제브라시티 역습에서 스미레 역으로 조연을, 같은 해 내겐상냥하지않은선배 이리오모테 야마코 역으로 조연 아역을, 이천십이 년 바람의 검심에서 산조 츠바메 역으로 조연을, 이천십사 년 가치반 ulrtamax에서 호시요시 역으로 조연을, 이천십오 년 미나미양장점의비밀에서 마리 역으로 조연을, 같은 해 내 이야기에서 야마토 린코 역으로 히로인인 조연으로 연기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낮의 유성의 요사노 스즈메 역으로 주연을, 파크에서 하루 역으로 조연을, 테이이치의 나라에서 시라토리 미미코 역으로 히로인인 조연을, 피치걸에서 카시와기 사에 역으로 조연을, 믹스에서 오가사와라 에리 역으로 조연을, 이천십구 년 너는 달밤에 빛나고에서 와타라세 마미즈 역으로 주연을 맡았습니다. 더빙도 했었는데요. 이천십육 년 갓 오브 이집트에서 자야 역으로 일본어 더빙을 맡았고, 이천십구 년 니노쿠니 극장판 애니메이션에서 코토나 아샤 역으로 일본어 더빙을 했습니다.
드라마는 이천십 년 티비 아사히 강철의 여자에서 하가 이에코 역으로 조연으로 아역을 맡아 제육 화에 출연합니다. 이천십일 년 엔에이치케이 단편 도키도키 마요마요 언니라고 하지마의 타마코 역으로 주연을, 엔에이치케이 단편 에이비유 아시아 어린이 드라마 시리즈 소풍에서 미시마 미즈키 역으로 조연을, 후지테레비 단편 정말로 있었던 무서운 이야기 심연의 미아에서 조연을 맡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티비도쿄에서 단편 스탠드업 뱅가드에서 미즈하라 스미레 역으로 조연을, 이천십삼 년 엔에이치케이 야외의 벚꽃 야마카와 토키와 역으로 조연을, 이천십사 년 엔에이치케이 플라토닉에서 모치즈키 사리 역으로 조연을, 엔에이치케이 단편 도쿄올림픽을 부른 남자 그레이스 미야코 역으로 아역을, 이천십오 년 티비도쿄 단편 수요 미스테리 나인 보신에서 미야시타 치나츠 역으로 조연을, 티비에스 오모테산도 고교 합창부에서 단역인 콘도 미키 역을, 후지테레비 단편 썸머 스토커즈 블루스에서 조연을, 후지테레비 스테디 가자에서 아마노 안으로 조연을, 후지테레비 단편 초안정 능력에서 히로인인 하시다 미유키 역으로 조연을 맡습니다.
あったんだけど、私ね、ほら、 ずっとここにいるでしょ。だから本読んだりして勝 手に想像す、いつも同じメンバーになっちゃう。何の用ですか？
이천십육 년 후지테레비 언젠가 이 사랑을 떠올리면 분명 울어버릴 것 같아에서 후나가와 레이미 역으로 조연을, 티비도쿄에서 목소리 사랑에서 요시오카 유이코 역으로 주연을 맡습니다. 엔에이치케이 사나다 마루에서 텐히메 역으로 조연을 맡습니다. 이천십칠 년 니혼티비 슈퍼 샐러리맨 사나에 나이시에서 특별 출연으로 사사하라 모모코 역으로 연기했습니다. 간사이티비와 후지테레비에서 공동으로 방영했던 것 같습니다. 표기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들이 했습니다에서 히로인인 아오카와 렌코 역으로 조연을, 이천십팔 년 엔에이치케이 절반 푸르다에서 니레노 스즈메 역으로 주연을, 이천십구 년 니혼티비에서 삼 학년 A반 지금부터 여러분은 인질입니다 에서 히로인인 카야노 사쿠라 역으로 조연을 맡습니다.
卒業まで残りとおか。私たちはただこの場所を去るだけだった。
이천십 년에는 연극 이상한 일곱 개의 트렁크에도 출연했습니다. 라디오에도 출연했는데요. 이천십육 년 도쿄 에프엠 스쿨 오브 락 걸스 락스에 이천십육 년 시월 삼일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까지 진행을 맡았습니다.
ガールズロッ
이천십구 년엔 니폰방송 올라잇 니폰 골드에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하루 진행을 맡습니다.
新年明けましておめでと うございます。スクールオブ ロ ックガール ズロックスいっ周目担当の長野。
수상 경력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제구 회 컨피던스 어워드 드라마상에서 우리들이 했습니다로 신인상을 받습니다.
이천십팔 년 제십삼 회 컨피던스 어워드 드라마상에서 절반 푸르다로 여우주연상을, 이천십팔 년 제구십팔 회 더 텔레비전 드라마 아카데미상에서 절반 푸르다로 여우주연상을, 이천십구 년 제사십삼 회 엘란도르상에서 절반 푸르다로 신인상을, 이천십구 년 제이십칠 회 하시다상에서 절반 푸르다로 신인상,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절반 푸르다로 여우주연상 두 개와 신인상 두 개를 받게 됩니다.
やりました。方たちに支えていただいえっと、一生懸命お仕事
이천십구 년 제백 회 더 텔레비전 드라마 아카데미상에서 삼 학년 A반 지금부터 여러분은 인질입니다로 여우조연상을 받습니다. 보고듣는 인물위키는 보통 일 부에는 전반적인 내용을, 이 부에는 활동 내역이나 논란, 이야기거리 등을 다루는데, 어, 이번 나가노 메이 편은, 어, 위키 내용이 너무 짧아서, 어, 일 부에 모든 내용을 다 집어넣어 봤습니다. 보통 한 편으로 치면 조금 길 수도 있는데 두 편으로 나누기에도 너무 짧아서, 어, 이번 나가노 메이는 일 부는 나가노 메이의 모든 내용을, 이 부는 씨엠 모음으로 구성됩니다. 보고듣는 인물위키 나가노 메이 편 일 부를 마칩니다. 이 부 씨엠 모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어느 것이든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